네, 또 만났습니다. 한승구입니다. 어, 저도 이제 일사 세션을 하다 보니까 쉬는 시간에 어, 빅파이 하나를 먹고 당을 충전해서 힘을 내보도록 하겠습니다. <laughs> 자, 생성형 에이아이를 사용한 이제 MATLAB workflow 코드 생성 및 요구사항 분석인데요. 차근차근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첫 번째 드릴 내용은 어, MATLAB Copilot입니다. 혹시 MATLAB Copilot이란 제품이 나왔다는 거를 모르시는 분 있나요? 다 아시나요? 네, 다 아시는 걸로 <laughs> 알고 있겠고요. 어, 이천이십오, 그러니까 올해 A부터 Copilot이라는 것이 이제 MATLAB과 연동돼서 이렇게 제품이 출시가 됐습니다. 사실 저도 직원이긴 하지만 나오기 전에는 좀 회의적이었어요. 왜냐하면 아니 상용 엘엘엠 서비스가 좋은 게 많이 있는데 이게 사람들이 과연 쓸까? 근데 저도 이제 써보니까 아, 확실히 좀 차별점이 어, 있, 어, 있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하나 좀 말씀드리면 우선 어, MATLAB과 이렇게 하나의 패널로서 안에서 직접 작업을 할 수 있다라는 점이 있고요. 두 번째는 이제 당연하지만 매스웍스가 제공하는 방대한 그 최신 문서를 기반으로 하여 좀 더 정확한 결과를 내준다. 이 차별점이 있고요. 마지막으로는 어, 엔지니어링과 science, 그 scientific한 workflow에 좀 더 잘 튜닝돼서 좀 더 엔지니어들에게 친화적인 결과를 내준다라는 정점이 있습니다. 하나씩 알아보겠습니다. 아, MATLAB Copilot은 세 가지 정도의 기능으로 우리가 나눠서 얘기를 할 수가 있는데요. 첫 번째는 MATLAB Copilot Chat, 두 번째는 Copilot을 Editor랑 Command Window에서 사용하는 방법이 있고요. 세 번째는 좀 더 능동적으로 이제 사용할 수 있는 Copilot Action이 있겠습니다. 자, 첫 번째 Copilot Chat에 대해서 알아볼 텐데요. 자, Copilot Chat은 기존에 여러분이 쓰고 계시던 상용 엘엘엠 서비스랑 뭐 크게 다르진 않습니다. 그래서 보시는 이 Copilot Chat 패널에서 어떤 특정 질문을 입력을 하면은 다음과 같이 쭉 어, 결과를 내보내주고 있죠. 사실 보시면 알겠지만 좀 특이한 점은 어, 내가 코드를 생성해 달라고 한 건 아닌데 보시는 것처럼 이렇게 코드를 이렇게 생성을 해주고 있죠. 그래서 여기서 그럼 추가적으로 뭔가 두 개의 어떤 뭐 차이점이 뭐냐라고만 질문을 했지만 어, Copilot에서는 그거에 연관돼서 이걸 좀 더 이해를 잘 할 수 있게 해주는 이런 MATLAB 코드도 같이 제공을 해준다라는 차별점이 있습니다. 다른 상용 서비스에서 사-, 그 만약에 같은 질문을 했다면은 이렇게 MATLAB 코드가 나오진 않겠죠. 그래서 바로 이렇게 실행을 해볼 수가 있기 때문에 결과를 보고 아, 공학적인 개념이 이런 게 있구나라고 어, 좀 더 알기 쉽게 어, 이해할 수 있겠습니다. 그래서 차별점은 이제 MATLAB MathWorks의 어, document를 기반으로 했다. 그 다음에 프롬프트를 단순히 그냥 텍스트만 얘기하는 게 아니라 어떤 서제스천을 같이 해주고 그 생성된 코드를 빠르게 어, MATLAB에서 바로 실행해 볼 수 있다. 이런 장점이 있고요.
자, 두 번째는 Copilot을 Editor랑 Command Window에서 사용하는 방법입니다. 지금 보시는 화면은 이제 기본적인 어떤 MATLAB 코드가 되겠는데요. 쭉 이렇게 테이블이 있고 이 아래쪽에서 이제 plot을 하려고 plot 그 코드에서 엔터를 치면 다음과 같이 Copilot이 어떤 코드를 이렇게 recommend 해줍니다. 그럼 딱 그 accept을 하고 어, 실행을 누르게 되면 실행 가능한 코드가 이렇게 쭉 나오게 되죠. 그래서 plot을 그리는데 아주 어, 유용한 어, 방법이 될 수가 있겠습니다. 그런데 내가 이 plot을 그리는 방법이 여러 가지가 있으니까 이 plot이 마음에 들지 않는다 하면 이제 쭉 긁어서 여기다가 어, 좀 더 추가적인 요청을 할 수가 있거든요. 그러면은 다음과 같은 이제 결과가 나오게 되고요. 그 반영을 해서 이런 새로운 코드가 나왔고 돌려봐서 결과가 마음에 들면은 이런 식으로 accept 버튼을 눌러서 이런 그림을 이제 사용할 수가 있겠죠. 그래서 그 MATLAB의 굉장히 큰 장점 중 하나가 이런 공학적인 plotting을 이제 아주 손쉽고 좀 깔끔하게 할 수 있다라는 점이 있겠는데요. 그래서 이런 식으로 자연어 기반으로 어, plot을 이러 이렇게 이렇게 해줘라고 요구를 하면 다음과 같이 깔끔한 어떤 코드가 바로바로 생성이 되는 걸 알 수가 있습니다. 사실 저희가 이제 plotting 하는 거는 다 어느 정도 알고는 있다고 해도 어떻게 보면은 좀 이렇게 깔끔하게 하긴 하려면 좀 사람의 손이 많이 타잖아요. 귀찮은 게 없잖아 있는데 이제 그런 것들을 이제 시간을 많이 아껴줄 수 있는 그런 어, 기능이 되겠습니다. 네. 자, 다음으로 이제 Copilot Action인데요. 자, 많은 이제 소프트웨어 엔지니어들이 실제로 어, 어디에 시간을 많이 쏟고 있느냐라는 설문을 돌렸을 때 보시면 어, 실제 코드를 치는 시간은 생각보다 그렇게 길지가 않습니다. 대부분의 시간은 이제 코딩 안 하는 activity라든지 아니면 디버깅 한다든지 혹은 다른 사람의 코드를 이해하는데 상당히 많은 시간을 쏟고 있다라는 설문 결과가 있죠. 사실 그렇습니다. 그래서 어, 이런 자기 본인이 이제 이해하지 못하는 어떤 코드가 딱 이렇게 나왔을 때 이걸 보고 하나씩 하나씩 뜯어보면서 설명서를 보면서 어, 하려고 하면은 굉장히 시간이 걸리게 되겠죠. 지금 보시면 이제 이건 정규 표현식을 이제 표현한 건데 사실 저도 이게 정확히 무슨 뜻인지는 이해를 할 수가 없습니다. 일부러 그렇게 이해 못하게 만든 코드긴 하죠. 자, 그럼 이거를 쭉 Copilot에게 물어볼 수가 있, 있습니다. 그래서 쭉 해보고 explain code 명령을 내리면 당연히 MATLAB 코드니까 MATLAB Copilot은 아주 깔끔하게 이게 어떤 역할을 하는 코드인지를 이렇게 잘 상세하게 설명을 해주게 됩니다. 여기서 끝이 아니고 어, 그래서 이런 이해 안 가는 코드가 있을 때 쭉 긁어서 Copilot을 누르고 generate comment 명령을 내리면 이 그 코드를 이, 어, 확실하게 이해할 수 있는 이러한 주석을 자동으로 달아주게 됩니다. 그래서 저도 이거는 좀 깜짝 놀랐어요. 왜냐하면 주, 그 주석을 단다는 거는 이제 상당히 중요한 일이거든요. 왜냐하면 내가 만든 코드를 나중에 이해하기도 편하고 남이 이해하기도 편하고 달면 무조건 자세히 달면 달수록 되게 좋은 기능인데 그게 굉장히 사실 귀찮은 일이거든요. 근데 이제 Copilot의 기능을 이용하면 이렇게 깔끔하게 주석을 달 수 있다라는 거고요. 자, 그리고 이제 코드를 짜는 거 외에도 뭔가 이제 vali, 그 자신의 일을 이제 validation 하는 그런 기능도 제공을 하는데요. 얘를 어, 영상을 보시면, 자, 지금 방금 보셨던 요 코드에다가 함수니까 인풋과 아웃풋을 딱 이제 정답지를 만들어 놓습니다. 그런 다음에 이제 Copilot에 보면 generate test라는 항목을 이렇게 누르게 되면 어, 이 함수를 테스트할 수 있는 테스트 코드를 자동으로 생성을 해주게 됩니다. 그래서 좀 기다리면은 이제 코드가 이렇게 쫙 나오게 되고요. 이런 테스트 코드는 이런 식으로 run test가 따로 이렇게 나오는데요. 테스트 버튼을 누르게 되면 다음과 같이 어, 테스트 결과가 이렇게 쭉 visualization 해서 나오게 되는데요. 어, 계속해서 앞에서 이제 테스트나 이제 validation도 굉장히 중요하다고 강조를 했었는데 이런 코드를 테스트하는 기능을 이렇게 자동으로 할 수 있다는 거는 굉장히 큰 메리트가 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정리하면 이제 코드를 이해하는 데 도움을 줄 수 있고요. 코멘트, 주석을 어, 추가할 수가 있고요. 그다음에 테스트 케이스를 이런 식으로 만들어 줄 수가 있게 됩니다. 자, 그래서 저도 사실 놀랐습니다. 이런 것들이 이제 실제로 예전에 나와 있었으면 저도 많은 도움을 받았을 텐데라는 생각을 이제 많이 하게 됐고요. 사실 우리 이제 new normal 그 에이아이 시대를 이제 피해갈 수가 없는 어, 시대가 되었죠. 그래서 이런 Copilot과 함께 좀 더 우리가 이제 여러 가지 역량을 새로 익힐 때가 온 것 같습니다. 그래서 어, 우리는 그 Copilot 같은 이제 엘엘엠 서비스를 이용할 때는 프롬프트를 어떻게 하느냐가 굉장히 중요하죠. 어떻게 보면은 에이아이와 나와의 어떤 언어라고 할 수가 있겠습니다. 그런 프롬프트를 어떻게 하느냐 이런 것도 굉장히 중요해지고요. 그리고 그 에이아이로 나온 그 결과를 우리가 어떤 식으로 다루고 이제 어, 처리할 것이냐 이런 역량도 굉장히 중요해지고요. 마지막으로 당연하지만 에이아이가 할 수 있는 것, 강점과 에이아이 약점을 정확하게 파악해서 어떤 일을 할 때 이제 에이아이를 쓰는 게 좋은지를 우리가 잘 알고 있으면 어, 좋겠다라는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MATLAB Copilot에 대해서 좀 더 어, 많은 것이 알고 싶으신 분은 나중에 자료 나갈 테니까 여기에 링크를 눌러서 한번 확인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